갑시다.
가자.
아이고, 아이고.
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 계시지?
안 나오시던 어르신들도 나왔네.
그러니까 어르신들 많이 나오셨네. 여기 마을 주민들 거의 다 나오시나 보다. 어저께 막 음식 만들 때 잔치가 있다고는 했잖아, 무슨 행사인지는 모르는데, 그지?
그 얘기를 안 해줬어요.
그러니까 물어봐도, 그지? 저쪽 한번 가볼까? 막 모여 계시는데?
형, 들어가 있는데요? 사람들?
어? 여기 시크릿 플레이스 아니야?
네. 근데 들어가 있는데요?
이 집이 좋아 보인다? 여기.
Hey, come on.
어? 안 돼?
Em tamu ya.
어? 왜?
네? No, no.
No, like look at me now.
Hey,
You know, go on man, then go, go, go about.